<laughs> 님들 든든하지 않아요? <laughs> 너무 강력해 보인다. 아니 진짜 바지가 반다콤이네. 가죽 바지 뭐야 이거. 석션. 자, 오늘 할 것은 포켓로그 클래식으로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 앙켓몬으로 깨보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넣어야죠. 우리의 알통몬. <laughs> 어? 롱스톤 톤정. 롱스톤 톤정 넣을게요. 알았다 톤. 여기 있다 매시붕. 와! 야, 매시붕 생긴 거 봐. 만나자마자 단단해지기 뭐야. 이거 의도된 겁니까? 아니 매시붕 이거 약간 위험한데? 매시붕 하나 넣으면 여기 오른쪽에 꽉 찰 거야 아마. 그래서 매시붕 넣으면 안 될 것 같고 일단 가장 나한테 잘 맞는 것 같은 포켓몬들을 넣어볼게요. 아라리 십영 넣어야겠죠?
뭐요?
아, 좀 상남자 같은 애들 넣고 싶은데? 얘다! 메론꿍. 얘가 오롱털 된다는 거지? 야, 디그다! 디그다 넣자. 다른 애들을 코스트 줄일 방법이 없나? 롱스톤 톤정을 잡으면 되지 않을까? 와, 오 코스트 딱 남는데? 만나자마자 단단해지기 어딨어? 여기 있다. <laughs> 야, 잠깐 다 수컷이어야 돼. 아라리 수컷, 알통몬 수컷, 디그다 수컷, 오롱털. 오케이! 됐다. 그럼 롱스톤 톤정만 딱 잡으면 되네? 딱이다! 가자! 와, 매시붕 개쎄 보인다. 만나자마자 단단해지기. 단단해지기. 오, 더블 펀처 좋은데?
안녕.
라이벌 풀이야? 아, 강하다! 이게 매시붕이지. 성능 확실하구만. 아, 유전자 쓸기라고? 합치고 싶지 않은데? 근데 괴력몬에 알을 붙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아니, 알통몬에 알 생겼어. 뭐야 이거, 드라군이야 뭐야 이거. 닉네임 바꾸기. 알 달린 괴력몬.
이게 무슨 소리야?
메시 붕탁. 오롱털은 바꿀 게 없는데? 오롱털은 오롱털. 석션! 석션! <laughs> 석션 개좋아.
That's amazing.
오! 떴다! 떴어 떴어 떴어! 잡았다! 만나자마자 개세네. 연결의 끈 떴다! 아, 써지네! 됐어! 와, 뭐야 색깔 개더러워! 이럴수가. 녹즙 뭐야? 파이트 엑셀. 파이트 엑셀. 오, 드디어 온다! 오롱털이가! 오롱털 개더럽게 생겼다 진짜. 야, 오롱털 데뷔전이다! 가보자. 그렇지, 우리 오롱털.
잘했습니다.
<laughs> 님들 든든하지 않아요? <laughs> 너무 강력해 보인다.
연결의 끈 떴다. 톤톤정 가자. 강철 톤. 강철 톤톤정. 강철 톤.
자, 자, 이리로 와.
조이는 보이가. <laughs> 개구려. 짜식아. 어, 한 대 더. 나이스. 야, 공구는 톤톤정이 이겨버리네. 역시 공구는 톤톤정이지.
Dungeon Master.
우와, 거대하다. 어쩌라고. 내 매시붕을 넘을 순 없다. 따흐앙 따흐앙. 이거지. 지금 등발밖에 안 보이는 조합인데 이기고 있어.
대단해.
아, 여기였구나. 망했다. 회복 안 하고 왔는데? 두 번. 안 돼! 공군 어떻게 이기냐 이거. 따흐앙. 야, 다행이다. 톤톤정은 역시 공군의 세구나. 진 거 같다. 이야!
이 바보.
여기까지였다니. 재도전 안 합니다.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처음부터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우리 파티에 어울릴 만한 해병이 있습니까? 기어르. <laughs> 기어르가 있긴 하네. 아싸이 기어르. 차라리 필드에서 마지막 한 놈을 잡는 게 낫겠다. 그지? 오케이, 롱스톤 톤전까지 가자. 됐습니다. 갑니다. 퍼펙트 조합이다. 이번엔 다르다. 자, 이번엔 깨볼까요?
Wow.
초반에 매시붕 너무 압도적이다. 좀 중후반 되면은 저 떡대 맞출 수 있는 애들이 등장하는데 초반에 너무 크지 않아? 강하다 매시붕. 만약에 이번 회차 때 못 깬다? 하남자로 내려가서 새로 고침 끼면서 하겠습니다. 지금까진 상남자야. 어? 빨리 떴다. 이번에 뜨는 거 좋은데? 롱스톤도 냐오불도 다 힘드네. 물포켓몬이라 쟤. 매시붕이 답인데 이거?
Ass weak man.
아, 이거 이길 수 있을까? 무조건 선빵 때려야 이기겠다. 그치? 제발. 아, 망했다. 레벨 왜 이렇게 높아? 제발 기술 나오지 마라. 나이스. 제발 기술 나오지 마라. 오케이. 파동 컷.
음, 잘했군.
야, 이럴 수가. 솔직히 마스터볼 나한테 필요 없어. 다이맥스 밴드 들어가자. 얘 왜 이렇게 빨리 나오는 거 아니야? 가르마품하고 왔네 이 자식. 단단해지기.
Dungeon Master.
괜히 했다. 뭐가 단단한 거냐 대체. 아, 공군 너무 세다. 야, 야, 큰일 났다. 일단 진화. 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좋아.
아! 또 에스퍼야? 아, 제발. 그렇지, 다행이다. 쟤만 넘었으면 됐어. 휴, 역상성 겨우 이겼다. 제가 이름 다 바꿔야 돼. 반다크홈, 매시붕탁, 롱스톤톤정. 짜식아. 아니, 드디어 온다! 어흥염. 멋있다. 따흥염. 뭐 이제 이길만 하지. 따흥염이가 다 잡아줄 거야. 와, 따흥염 되게 좋다. 와, 할만해. 화방이다 임마. 따흐앙. 따흐앙!
좆됐네.
어, 죽여버렸네? <laughs> 이것이 메시 붕탁이다. 아, 회오리 동굴을 그냥 와버리네? 회오리 동굴에서 잡을 만한 붕탁 포켓몬은 없을 텐데. 여기는 우리가 원하는 그런 포켓몬이 나오는 곳이 아니야. 귀여운 놈들만 나오는 곳이잖아 여기. 자식 사라져. 아, 러브로스 나오면 좋겠다. 러브로스. 아, 러브로스 나왔어야 되는데 뭔 플라에테야.
없어요.
너도 죽어. 전설의 포켓몬 두 마리 컷! 매시붕탁. 흡혈 좋은데? 아, 흡혈 좋구요. 매시붕탁의 흡혈. 석션까지 배웠는데? 석션!
나 부안이야.
아니, 비죽이다. 근본인데? 뭐 비죽이 쉽지? 비죽이는 너무 옛날 포켓몬이어가지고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애가 없어.
맞습니다.
매시붕 컷? 잠깐만, 근데 닥트리오 잡자! 좋아! 잘 어울리는 녀석이야. 아, 근데 여자네? 아, 왜 자꾸 역캐만 나와? 남캐 나오라고, 남캐. 오, 떴다! 안 돼! 죽여버렸어. 고자! 고자 너 일로와. 고자로 바꾸자 일단. 뭐야, 여기 다 역캐만 나오는 곳인가? 쟤도 역캐네? 재미없는 섬이었다. 진화템 나와라! 우와, 진짜 나오잖아! 간다! 우와, 거대한 오롱털!
대단해.
<laughs> 이게 더럽냐 이거. 아니, 오롱털 왜 이렇게 더러워. 자, 이제 라이벌이죠?
맞는 말입니다.
어, 공군이다! 도와줘 톤! 알았다 톤. 오케이, 톤톤정 잘한다! 레쿠자 잡아 톤! 그렇지!
흡혈이다 임마. 어? 건방지게. 다이버섯! 누가 다이버섯 할 수 있는 거야 이거? 반다콤이냐? 따흐앙! 와, 개더러워. 이렇게 더러워질 줄이야. 거대해졌다. 처음에는 메시붕탁이 제일 컸거든? 이제 최근 밀려. 어? 따흥념의 위협! 야, 돈 개많이 준다! 따흐앙! 아니 진짜 바지가 반다콤이네? 가죽 바지 뭐야 이거. 석션. 페어리 동굴 갑니다. 와, 매우 강하다. 이거지. 너무 쉽게 이겼는데? 이제 공군 안 두려워 나. 반다콤이 공군 다 잡아. 빠샤. 아니 나에게 이런 아이템이 있었군. 아, 영리 쓸걸. 도와줘요 톤톤정.
척척하게 만들어지.
까비. 오롱탈. 아니 기기 기열. 아쎄. 마지막 누구야? 추가. 나이스. 아주 좋소. 여기까지 왔군. 아이비 만났구나. 덤벼라. 옛날엔 널 이길 수 없었지만 이제 나는 다르다. 무조건 모크나이퍼 바꿀 것 같은데?
정답입니다.
그치? 반다콤을 한 마리 컷. 그냥 그대로 써. 그렇지! 가감하게. 아, 까비. 톤톤정. 톤톤정이 답이야. 뻥풍 왜 이렇게 잘 맞춰? 많이도 가로챘네. 여기도 이거 쓰고. 그렇지. 매시붕 이백 찍고 여기서 역린 한 번만 버텨봐. 나이스! 됐다. 다음 역린샷. 다음 역린샷. 나이스! 이것이 메시 붕탁이다. 가자. 무한다이노가 나타났다. 시작하지.
병신을 만들어주겠다.
어흥 my god. 큰일 났다. 안돼, 아직 메시 붕탁의 차례는 아니야. 좋아, 이 페이지. 이거는 메시 붕탁이 나오기 전에 오롱털이 먼저 나와야 돼. 소울 크래시로 공깍. 공격력 많이 깎았어. 아, 빙산바람 세네. 뭐야, 우리 거대한 녀석들에게 아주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데? 오롱털 잘했어. 괜찮아. 마무리는 메시 붕탁이 할 거야. 역린 가자. 따흐 고무적이군. 우후! 아쎄, 드디어 깼다네.
잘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메시붕탁, 괴력몬, 오롱털, 어흥염까지 이 압도적인 등발로 무한다이노까지 깨봤는데요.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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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역시 저의 조합은 이런 조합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재밌게 봤다면 다행이고요. 메시붕의 강력함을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저도 뿌듯하게 여기까지만 즐기도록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 우후!
바이바이.